지금 계속 지금 장마철이라 이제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 메도우락을 그 이제 수확이 다 완료됐고 이제 한두 개씩 이제 남은 거 지금 이제 그 열매 상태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도 며칠 전에 기록적인 폭우가 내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노지에 있는 열매들은 거의 다 지금 제때 따지 못하면 거의 다 터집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이 메도우락은 장마 전에 거의 이제 수확이 완료됩니다. 그래서 이 메도우락이 지금 농가들로부터 굉장히 인기가 지금 많은 이 품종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열매 상태, 이 저장성이 얼마나 좋은지 지금 한번 확인을 해보기 위해서 수확이 거의 종료된 한두 개씩 남은 열매 상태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이와 같이 열매들이 지금도 열매들이 이렇게 단단합니다. 지금 이와 같이 열매들이 터지지 않고 지금 굉장히 이제 단단합니다. 이 맛도 지금 풍미가 지금 이렇게 비가 많이 왔음에도 지금 열매들이 굉장히 당도가 좋습니다. 이 당도가 좋지 않은 것들은 그 영양 관주를 제대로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맛이 없다는 그 농가들은 대부분 영양 관주를 제대로 해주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와 같이 해도 분도 좋고 지금 열매들이 손으로 만져봤을 때 단단합니다. 이게 열과가 없습니다. 그만큼 이 메도우락을 재배를 하셔서 수확을 하신 분들은 제 말이 뭐 사실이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특히 우리나라 그 노지에서 거의 장마가 6월 25일 날 시작됩니다. 지금같이 거의 일주일 이상 되는 것들은 특히 중생종이라든가 기타 뭐 지금 충청도나 경기도에서 노지에서 수확하는 것은 판매를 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노지에서 이양 조생종으로 해서 장마 전에 수확을 해야 한다는 것은 바로 이 저장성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메도우락은 현재 노지에 식재된 품종 중에서 가장 이 저장성이 좋습니다. 지금 이와 같이 비가 많이 왔음에도 과분이 지금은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특히 노지에서 이 품종 선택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아셔야 됩니다. 저는 이제 직거래를 거의 한 2.3톤 현재까지 주문이 밀려 있습니다. 제가 이제 택배비를 어저께 이제 결산했는데 택배비가 거의 한 110, 한 5만원 정도 나왔습니다. 그러면 200건 이상을 다 직거래를 했습니다. 거기에서 거의 4kg 이상, 10kg짜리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노지에서 이 품종 선택을 잘해서 직거래를 하신다면은 우리가 다른 농사에 비해서 특히 노후에 수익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자, 금년에 이와 같이 기록적인 폭우가 왔음에도 이 메도우락은 이 저장성 거의 대부분 열매들이 단단합니다. 다른 품종 같으면 벌써 열매가 갈라지거나 지금 막 낙과 현상이 굉장히 심합니다. 하지만 이게 지금 한두 개 있는 이 열매들을 봐더라도 이와 같이 분도 좋고 단단합니다. 맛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 상태로는 한 12에서 13브릭스 정도 유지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식재, 블루베리 식재를 하시는 분들은 이 품종 선택 아주 중요하다. 특히 장마 전에 수확을 거의 90% 이상 완료해야 수익을 창출하지, 나중에 우리가 장마 때 수확을 하면은 거의 폭망합니다. 폭망. 이와 같이 비가 계속 왔을 경우는 고생만 하고 수익을 창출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저장성이 굉장히 노지에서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자, 오늘은 이 노지에서 이 메도우락이 저장성이 굉장히 좋다는 것에 대해서 오늘 지금 이렇게 비가 잠깐 멈췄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두 개씩 남은 것들 지금 이와 같이 상태를 한번 확인하기 위해서 왔습니다. 이와 같이 분도 좋고 열매들이 당당합니다. 자, 오늘은 메도우락 저장성이 좋다는 거에 대해서 한번 올려봤습니다. 감사합니다.